우리의 영탁. 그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는 순간이 있었나요? 그 순간이 바로 불타는 장미 시즌이었다면 당신은 정말로 행운이에요. 이제 그의 무대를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인 불타는 장미 시즌 2에서 영탁은 놀라운 변신을 보여주며 모든 이를 매료시켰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예술적 능력의 전시가 아니었다. 그는 시청률 1위를 차지하며 그의 무한한 매력과 감동을 선사하게 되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마치 밤하늘을 수놓는 별처럼 반짝였다. 그의 모든 동작은 예술 그 자체였다. 영탁과 함께한 다른 출연자들, 신성수연, 김주명, 박민수와의 환상적인 조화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을 선사했다. 하지만 그의 매력은 그것뿐만이 아니었다. 영탁은 젊은 후보들에게 가르침을 주면서 그의 전문성을 선보였다. 그는 그들의 성장을 위해 정확하고 귀중한 피드백을 제공하였고 그들이 음악 세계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그의 따뜻한 눈빛과 깊은 생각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성심은 수험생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신뢰하고 존경하게 만들었다. 그가 불타는 장미 시즌 2에 등장하면서 그 주변에는 엄청난 팬들이 몰려들었다. 그의 모든 모습, 무대에서의 노래부터 소통하는 방식 그리고 성실하고 사랑스러운 성격까지 모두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다. 그의 친절함과 유머러스한 성격은 더 많은 팬들을 그에게 끌어들였다. 또한 영탁은 그의 전문성과 책임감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주도했다. 그는 후보들에게 정확하고 가치 있는 조언을 주었고 그들이 음악적 경력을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 그의 헌신과 깊은 생각으로 인해 수험생들은 그를 더욱 믿게 되었다. 영탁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단순한 가수의 능력을 넘어섰다. 그는 불타는 장미 시즌 2의 경쟁자들을 뛰어넘는 동시에 트로트 음악계의 다양성과 재미의 상징이 되었다. 우리의 영탁, 그를 향한 사랑과 응원이 계속되길 바랍니다.